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오늘 드디어 뇌신의 새로운 스킬 이펙트 및 자세한 설명이 나왔습니다. 사실 뇌신 같은 경우 정말 오랫동안 1위를 유지했던 클래스로 독점기 패치 전까지 정말 많은 유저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클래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시간 후 실제로 하시는 유저분들은 정말 극소수가 되었는데요. 나온 스킬들 자세하게 같이 보면서 형님들의 평가는 어떤지 궁금하네요. 먼저 템페스트 리뉴얼인 우라칸이라는 이름을 가진 신규 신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템페스트가 리뉴얼 되긴 했지만 이게 딱 보시기만 해도 느껴지시는 게 있을 거예요. 바로 리그 오브 레전드의 케넨 궁을 <laughs> 뇌신이 쓰고 있어요. 옛날에도 뇌신이 플래시 쓰고 이 전기했을 때 케넨 얘기가 나오긴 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케넨 궁이랑 비슷합니다. 일단 이 템페스트의 기본 커리큘럼 자체가 전기에 맞게 되면 이 번개 표식이 지속적으로 활성화되고 뇌신 같은 경우에는 번개 표식 3개가 차게 되면 짤턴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거와 동일하게 짤턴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끝나게 되면 템페스트의 기존 이펙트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방송에서 나왔던 말이지만 실제로 요즘에는 폭딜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진입하다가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받는 물리 내성의 극대화가 된다고 방송에서 얘기가 나왔고요. 충돌 무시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진입 및 생존기와 비슷하게 버티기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이 영상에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2명 이상의 뇌신이 들어가게 되면 같이 짤턴이 들어가기 때문에 와, 대규모 전투에서는 정말 좋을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두 번째 스킬인 라그나로크입니다. 이름이 바뀌지는 않았지만 옛날에는 린드비올의 발바닥 이렇게 쾅 하고 찍으면서 턴을 넣는 신화 스킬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번개의 창이 떨어지게 되고요. 피격자 시점에서 보게 되면 새로운 UI와 함께 어느 정도의 시야 방해를 같이 할 수 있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궁금했었던 거는 차징 시 뇌제 강림을 발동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차징을 하게 되면 적에게 바로 다가가는 순간이동으로 다가가게 되고 바로 극딜을 표현할 수 있는 스킬이 되는 겁니다. 피격이 되게 되면 생존기로 원래는 스턴이나 다른 신화턴을 걸리더라도 그 버프를 풀고 디버프죠. 디버프를 풀고 나서 베르가 가능했지만 이 상태에서 피격이 된다면 생존기로 행동 불가를 풀지 못하기 때문에 귀환 타이밍이 진짜 몇 초는 늦을 수 있는 거예요. 사실 리니지에서 이제 몇 초라는 게 한 캐릭터가 눕고 안 눕고의 차이를 보여줄 수 있단 말이에요. 기존 템페스트, 우라칸이죠. 우라칸과 이 라그나로크의 효율성이 훨씬 좋아지긴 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이 PVP에 관련된 정말 PVP에 극대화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세 번째 스킬로 썬더플릭입니다. 이게 제가 처음에 봤을 때는 어떤 얘기인지 몰랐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투사의 포우와 되게 비슷해요. 투사 포우처럼 뭐 이렇게 번개 속도로 사자작 하고 때리게 되는데 뇌신이 예전부터 이제 패치가 됨에 따라서 좀 단일딜이 애매하다, 그리고 광역딜이 애매하다는데 이 단일딜에서도 확실하게 효과를 보여주는 패치라고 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대상의 방어력을 일정 부분 무시한다고 하는데요. 기존 1대1 구도에서 폭딜을 만들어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광역 스킬만 훨씬 좋아지게 되면 뇌신은 예전부터 육각형이라는 얘기가 많았는데 정말 육각형으로 바뀔 수 있는 거예요. 문제는 원래 이제 뭐 인트뇌신 해가지고 뭐 커검을 들고 했지만 이 스킬 자체는 창을 착용을 해야 발동이 되기 때문에 정말 기본적으로 창뇌신이 99% 될 확률이 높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이 혈맹 유니크 스킬인 기가드라이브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 보면서 정말 놀란 게 처음 체라 때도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했어요. 근데 이거 보시면 이 벌어지는 이 범위도 그렇고 주요 스킬들의 전격을 다 강화하기 때문에 이 스킬 하나로 체라, Static Field, Thunder Flick, Thunder Protection, Misty까지 다 가능하게 됩니다. 특히 체라 같은 경우에는 뇌신의 국밥 스킬인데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PC에게는 들어가진 않았어요. 이제는 PC에게 데미지도 들어가면서 PVP 또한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1대1 시 체라가 원래 튕기지 않았지만 술자로 하여금 더 많은 딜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쿠션을 술자와 같이 넣기 때문에 이 딜이 로스가 발생되지 않아요. 와, 이거 보고도 신기하긴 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 Static Field인데 사용 후 잔류가 남아 추가 피해를 주게 되고요. 원래는 쿨 타임이었기 때문에 다른 스킬들과 씹히게 되면 발동을 안 할 때도 있었고 5초가 넘는 쿨 타임으로 인해서 사실상 이 광역딜은 체라가 거의 기본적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쿨 타임이 아닌 평타시 발동되는 스킬로 변경되었으며 광역딜 또한 상향이 당연히 되었겠죠. 그래서 여기서 또 똑같은 말이 나옵니다. 알비노 1황이 누구냐? 이제는 뭐 마검사였고 그 다음은 뭐였고 뭐였고 이랬는데 똑같이 나왔어요. 실제로 알비노를 들어가서 다른 형님들의 후기를 봐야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도 테라가 좋아졌고 Static Field가 좋아졌으며 썬더플릭 또한 강화가 될 거고요. 그리고 단일 딜 또한 좋아졌기 때문에 단일 광역의 상승으로 예전보다는 진짜 많이 잡을 것 같긴 해요. 자, 다음으로 이제 썬더플릭의 강화인데 트루딜의 데미지를 보여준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게 방어무시 데미지가 더 올라가는 건지, 그러니까 대감무이겠죠. 대감무가 훨씬 올라가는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실제로 기가드라이브가 배워진 상태의 썬더플릭은 이전의 썬더플릭과 다르게 보라색 번개가 더 많이 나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PVP를 진행하다 보면 폭딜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 폭딜을 맞았을 때 느껴지는 딜의 체감이 훨씬 많이 났다고 하네요. 썬더 프로텍션은 지금 현재 영상이 없지만 전투 유지력 및 사냥 유지력이 훨씬 상향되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기가드라이브는 정말 필수 스킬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플래시 미스틱인데요. 기존의 유니크 스킬이었죠. 원래는 두 번 이렇게 팍팍 하면서 플래시를 써가지고 번개 스택을 조금 더 빠르게 짤턴을 더 많이 넣을 수 있는 스킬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제가 옛날에 써봤을 때도 이 플래시를 조금만 잘 쓰면 짤턴을 무한대로 유지가 가능할 정도로 기사의 뭐 연턴처럼 가능하게 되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달라진 거는 4단 가속 효과와 대상의 버프 한 종을 무작위로 증발시킨다고 하는데요. 4단 가속은 제가 궁금했던 게 만약에 신화 각성이면 준유일처럼 남들보다 공속이 훨씬 빨라지는 건가 뭐 이랬는데 실제로 상시 지속 패시브이기 때문에 진주를 먹지 않는다면 진주 효과, 진주가 먹은 상태라면 더 추가된 공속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상 버프 삭제가 이게 좀 신기했는데 인형, 변신, 성물뿐만 아니라 뭐 이뮨, 팔랑크스 같은 버프 스킬들을 무작위로 삭제된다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궁금한 거는 이 플래시 미스틱을 썼을 때, 그러니까 두 번째 플래시를 썼을 때 대상 버프 한 종이 사라지는 건지, 아니면 플래시 미스틱이 플래시 자체를 강화하는 거기 때문에 플래시를 쓸 때마다, 그러니까 두 번을 쓸 때마다 두 개의 버프를 삭제되는 건지 요게 궁금하긴 해요. 만약에 버프 두 개가 삭제된다면 진짜 전투에서는 정말 따라올 수 없는 효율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형님들이 다 예상했었던 썬더볼트가 드디어 적중시 배타적 타격 권한, 그니까 독점기를 얻게 되었는데 플래시를 습득 시에 몬스터에게 앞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궁금한 거는 원래 다른 캐릭 같은 경우에 독점기 같은 거는 뭐 바로 배울 수 있는 느낌이었는데 플래시 습득 시라면 플래시 자체가 원래 100만 명코가 들어가는 영웅 스킬이잖아요. 그래서 그 영웅 스킬을 정말 배워야 배타적 권한을 갖는 건지, 아니면 플래시가 조금 더 내려와서 뭐 명코 일반 스킬로 바뀌고 다르게 바뀌면서 뭐 추가적인 스킬이 있는 건지 요게 궁금해요. 아직 제가 영상을 찍는 시점에는 CM아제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중간 스킬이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지금 핵심 스킬들만 보다고 하더라도 형님들이 뇌신을 조금 더 좋아하고 저도 뇌신 다시 하고 싶다 할 정도로 좋아 보이긴 하네요.
추가적으로 성장 초반부 개선을 통해 리세나 다른 부분이 편해질 예정이라고 하고요. 클체는 무료가 되었고 앱솔루트 제로는 당연히 기가드라이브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스택 커드를 낮춰서 클체 때만 배울 수 있는 스킬들을 다른 부분으로 배울 수 있도록 뭐 이벤트나 이런 걸 통해서 배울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다고 하는데 내일 패치가 되고 나서 저는 정말 궁금하긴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